이름하여 알쓸 꼬꼬무.
사태를 파악한 육군본부. 육군본부에서 30단으로 연락을 해. 도대체 왜 총장님을 납치한 건가?
김재규 관련 혐의 때문에 모셔간 겁니다.
거기 있는 지휘관들 당장 부대 복귀시켜!
그렇게는 못합니다. 전두환 사령관의 지시입니다.
육군본부는 그 30단에 있는 그 일당들을 반란군으로 규정을 해. 진압에 나서기로 결정을 한 거지.
가 있다고?
응.
30단이 어딘데?
수도경비사령부의 그 30경비단. 응.
다 거기가 있단 수도경비사령.
경복궁에 있어. 청와대와 총리 공관을 방어하는 가장 핵심적인 부대야.
이게 그날 30단에 모여있던 장성 명단이거든?
네.
이 중에 아는 사람 있어 혹시?
노태우 대통령.
그래, 전 대통령이야.
여기.
여기 유명한 사람.
그치. 30경비단장 장세동.
예, 2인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네네.
그렇죠.
전두환이 이때 중대한 결심을 해. 일공수 여단장한테 지시를 내려.
당장 일공수를 출동시켜라. 국방부와 육군본부를 장악해야겠다.
네, 알겠습니다.
갑시다, 본입니다.
어? 근데 이상하지 않아?
근데 일공수 여단이면 특전사령관 정병주 장군의 부하야.
어?
자, 이게 무슨 상황이냐? 이미 일공수는 반란군 쪽으로 넘어간 거야.
진짜요? 어떡해.
난 누나 톤으로 알았어.
왜?
얍삽했어, 톤이. 네, 알겠습니다.
나도.
이러더라.
<laughs> 네, 알겠습니다. 나도 모르게 마음이 좀 그렇게 됐어.
근데 그게 다가 아니야. 전두환이 삼공수 여단장한테도 지시를 내려. 아무래도 정병주를 체포해야겠다. 할 수 있겠냐?
네, 하겠습니다. 이게 사람이 마음이 나도 어쩔 수가 없잖아.
삼공수도 넘어간 거야.
어떡해.
최고의 특수부대들이. 그리고 이어서 오공수까지. 휘하에 있는 특전사 부대가 4개. 그중에 3부대가 반란군 쪽으로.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야? 아니 얘네들 대체 뭐길래, 전두환이 어떤 존재길래 직속상관을 다 절반 이상이 배반하고. 네. 뭐야?
이들의 정체는 바로 그 유명한
그 유명한 군내 비밀사조직
하나회.
하나회. 빙고.
육사의 사조직.
그렇죠. 맞아.
전설적인 사조직.
육사 11기 경상도 출신들이 그냥 친목 모임으로 시작을 한 거야. 하나회는 무슨 뜻이냐? 태양을 위하고 조국을 위하는 하나 같은 마음.
여기서 말하는 태양은 박정희. 그렇지. 자, 그러면 이 하나회의 중심은 누굴까? 바로 전두환. 하나회의 보스였어.
자, 하나회에 어떻게 가입하는지 알려줄게. 일단 육사 출신 중에 괜찮은 인물을 발견하면 뒷조사를 해. 너 마음에 들었어. 어디 어디로 와.
씨. 뭐 개그머니 해야 돼. 몇 시 어디로 와라. 딱 도착을 해. 문을 끼 이러고 와. 아니, 좋은 데겠지?
그냥.
그러면은 쫙 이렇게 뭐 전두환 할 것 없이 막 선배들 쫙 앉아 있는 거야. 자, 무릎을 꿇어. 꿇고 충성을 맹세하는 거야. 자, 그러면 자, 전두환이 레드 와인을 딱 따라줘. 그리고 이 와인을 억 다 원샷을 하면 가입 끝!
아, <laughs> 생각보다 쉽네.
이렇게 가입하는 거야. 이렇게 가입되는 거야.
그리고 뭐 도수도 많이 안 높은 와인으로.
만약에 안 마시면 어떻게 될까?
아, 죄송한데 한약을 먹고 있어서. <laughs> 뭔지 알지? 이러거나 이런 거는 없었나 봐.
아,
자.
좀 무슨 일본 야쿠자.
맞아요. 약간 좀, 예.
그지? 무슨 마피아.
사무라이. 그 레드와인 혹시 형제들의 피를 뭐 나눠 마신다 뭐 이런 뜻인가?
야, 듣고 보니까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다.
그죠, 그죠. 약간 그런 느낌 있죠.
좀 레드와인 뜬금없잖아, 사실.
그러니까 안 어울려, 70년대랑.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진짜.
직속 상관보다 하나회 보스인 이 전두환 명령이 우선이었던 거야.
하나의
이런 식으로 특전사 소속 수도권 4개 여단 중 3개가 하나회가 된 거지.
자, 길고 길었던 12월 12일의 밤이 지났지. 다음날 아침에 출근하는 시민들은 탱크들을 보고 놀랐어.
그냥 자고 있었을 거 아니야.
간밤에 자고 그리고 아침에 왔더니 경복궁 앞에 탱크들이 쫙 서 있는 거야.
와.
왜 그런 말이 있잖아. 자고 일어나니 세상이 바뀌었다.
바뀌어 있다.
아무도 몰랐을 거야. 이제 전두환과 신군부의 세상이 왔다는 걸.
그러니까 12.12 사건 이틀 후에 찍은 사진이야. 전부 하나회. 자, 희귀 영상을 하나 보여줄 건데 청와대가 계속 복원하다가 공개한 그 영상이야.
음. 오, 청와대가 공개한 영상?
응. 파티네, 그냥 진짜.
국가의 그 흥망을 좌우하는 대단히 중요한 시기에 생명을 바쳐서라도 임무를 수행하겠다는 우리 보안부대 요원들의 충성심에 대해서 본인은 감탄했고 대단히 만족스럽게 생각합니다.
남편이 부인에게 한 잔씩 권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저 영부인들 이렇게 잔을 보여봐요.
와. 진짜 저는 제 사고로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12.12 사태는 시해 사건의 수사 도중에 발생한 우발적인 사건이었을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국가 전복에 앞장섰다 뭐 이렇게는 지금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통령이 결재가 날 것이다 예상하에 갔다가 안 났다 이거예요.
뭐 안 난 것이 아닙니다. 지연된 것뿐이지.
이 사건이야말로 정성화 장군으로 인해서 빚어진
승자가 모든 걸 독식하고 승자가 역사를 다시 규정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 근데 이제는 그런 말이 통하지 않게 좀 돼야 되지 않을까? 뭔가 장치가 마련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많아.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야, 정병주, 장태완 이런 사람들이 저항 하나 저항 안 해나 역사는 바뀌지 않았을 거야. 근데 뭐하러 피를 흘려? 왜 부하들 죽게 만들어? 이런 얘기들을 좀 할 수가 있어.
맞아, 맞아. 네.
그런데 한편 생각해보면 우리가 독립운동을 일제시대 했을 때도 우리가 막 독립운동을 한다고 해서 독립이 되진 않았을 거야.
맞아, 맞아.
그런데 왜 독립운동을 했었어야 됐냐 하면은 우리가 저항했다는 걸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그 사람들은 희생한 거거든.
음.
우리는 나약한 민족이 아니다.
음.
우리는 짓밟혔을 때 가만히 있는 민족이 아니다.
네.
마찬가지로 12.12 사태도 그래. 전두환과 이런 신군부가 하나회가 엄청나게 힘을 발휘해서 말도 안 되는 짓들을 했지만 저항한 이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군인 정신이 남아있는 거고.
음.